저기 옆에 있는 삽살개, 그냥 삽살이라 그래야죠. 이름을 제가 이렇게 졌습니다. 삽살이 데리고 나왔는데 이놈도 오래간만에 산책을 해서 그런지 막, 막 정신없이 끌어요. 아, 천천히. 아, 너 주, 아무리 내가 세컨 주인이지만은 저기 뭐야, 땡기지 마, 땡기지 마. 저놈도 백구도 그렇고 이놈도 우리 삽살이, 삽살이도 그렇고, 아유, 정말 내가 막 끌려갈 정도로 그냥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아유, 이놈, 이놈 달맞이 고개까지 너 가야 되는데. 우리 삽살이가 오래간만에 나와서 그런지 아주 눈, 눈, 이 공원의 눈밭을 걸으면서, 아휴, 끌지 말라니까요. 이놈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. 하루에 한 번 정도만 산책시켜주면 애들이 이러지 않죠. 막 안 끌죠. 매일 나가니까. 아이고. 야야야야야, 삽살아. 이놈이 삽살이가 언덕에서도 그렇게 끌어요. 여기 올라가고 있잖아요. 이 냄새는 다 맡고 할 건 다 해요. 그래도 올라가자. 올라가다가 어제 새벽에 눈이 온 것을 좀 설경을 찍습니다. 이렇게 보이네요. 예, 여기가 좀 많이 쌓인 것 같고, 가까우니까 더 많이 쌓인 것 같이 보이겠죠. 아주 전경이 그럴듯합니다. 예, 우리 삽살이가 그래서 덜 땡기네요. 예, 삽살이 올라왔어요. 딱 앉아가지고, 어, 세컨 주인, 뭐, 이제, 목이 마르니까는 눈을 먹네요. 눈을 먹었어. 아, 예뻐라. 꼬리 흔드는 거 좀 보세요. 산책시켜줘서 고맙다고 그러는 거예요. 저 멀리 보이는 그, 눈, 그, 저 멀리 보이는 건 아니죠. 밑이니까. 이렇게 산등성이에 또 전원주택하고 이렇게 눈이 쌓여 있는 것이 보입니다. 저 위에, 에, 썰매, 에, 에, 핸들하고 브레이크만 있는 타고 내려오는 썰매. 예. 이 삽살이, 삽살이 계속 돌아요. 또 돌지 말라, 돌아야만 안 되는데. 그래요. 개들은 그것까지 신경을 못 쓰죠. 네, 여러분 개를 많이 산책시켜 주세요. 감사합니다.